대구 지역의 교회들이 설명절을 앞두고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사랑의 상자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대구 지역 교회들이 설명절을 앞두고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생필품이 담긴 사랑의 상자를 나눴습니다. 대구 부광교회는 사랑의 상자 나누기 행사를 열고 5만 원 상당의 상자 850개를 지역의 이웃들과 개척교회 37곳 등에 전달했습니다. 대구 성로교회도 약 10만 원 상당의 생필품이 담긴 상자 250개를 달서구청을 비롯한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이 조그만 선물이 전달되어져서 따뜻한 겨울을 보냈으면 좋겠고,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이 잘 전달되는 그런 선물이 되어졌으면 감사하겠습니다.